옛날에 바스타즈 그 촬영할 때도 고립됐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그래도 한번 좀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좀 너무 또 여기 근데 여기 근데 이거 벗어날 수가 없는 게 너무 안전해서 참. 잠깐만, 잠깐만!
하차했어. 형 알아서 올라가면 돼.
알겠어.
걸어가.
감독님 나랑 1시간 반 동안 계속 안에 있었어. 난 지금 3회 분량이 다 여기 있을 거야, 거의 다. 야, 대탈출 썼대. 나가지 마. 알겠어. 너 왜 여기 있어? 뭐, 잠깐만, 잠깐만.
7명이거든? 야, 한 명만 숨어있으면 돼. 무슨 말인지 알아? 한 명 숨어있으면 된다고. 진짜 똑똑해. 한 명 더 많아. 내가 숨어있어. 야, 차 안에 숨어, 차 안에.
내가 숨어 있을게.
차 안에 숨어.
아, 이겼다, 이겼다.
야, 나 끝났어.
왜?
한 명 남았는데?
한 명 남았는데?
예.
호시했어? 호시 남았는데?
아,
뭐야? 호시 잡아. 야, 잘했어, 민규야.
호시야, 꽁꽁 숨어라.
에이, 남자 어디까지 가? 야, 호시야. 오케이, 오케이. 형이랑 1대1하고 이기면 쿱스. 아니야, 2대1 할게, 2대1. 야, 나 좋아. 이렇게 공격해. 그래, 집시다.